메이플스토리 월드를 접속해서 미스터리헌터스 접속! 짜잔! 신비 아파트에 들어갈 거예요. 이 층으로 올라가서 여기는 지접귀 방이고, 오! 들어갈 수 있다. 여기 현악귀 방. 잠깐만요. 그리고 다음 방을 들어가려고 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어, 여기는 오화의 방이구나. 사월 이십칠일 날 열린대요. 그러면 다음 화는 삼 층에 있나 보다. 어쨌든 현악귀의 방으로 접속합니다. 떨려! 떨린다고!
점심을 먹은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오후, 나는 지금 아무도 없는 집에 들어왔다. 휴, 별일 없을 거야. 조용히 해치우고 나가자. 뭘 해치워? 이 집은 두 달째 빈집으로 방치된 집이다. 원래 철수네가 살았는데 철수네 가족은 어느 날 갑자기 문만 열어둔 채 홀연히 사라졌다. 누구와도 정식으로 인사를 나누지 않았지만 인기척도 없이 가족 모두가 통째로 사라졌으니 주민들은 빚이라도 져서 급하게 도망갔나 보다 하고 짐작할 뿐이었다. 지금 내 목적은 간단하다. 바로 철수가 애지중지하던 바이올린. 그거 하나만 찾을 수 있다면 내 볼일은 끝난다. 아, 바이올린 찾으러 들어왔구나. 혹시 몰래 들어온 것을 걸리더라도 난 똑똑하기에 생각이 다 있다. 어, 나 똑똑하대. <laughs> 철수와 난 꽤 친한 사이였으니 추억을 되짚어보러 들렸을 뿐이라고 둘러댈 셈이다. 어디서부터 시작해볼까? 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렇게 다가가서 터치. 여기 왜 발자국이 이렇게 많이 찍혀있지? 뭐야, 기분 나빠. 최근에 찍힌 것처럼 먼지도 안 쌓여있어. 나 말고 누가 또 들어왔었나? 철수네 어머니가 맛있는 밥을 차려주셨던 식탁은 먼지만 쌓인 채 쾌쾌한 냄새를 풍기고 있었다. 점프, 점프, 매달려. 오케이. 소중한 건 보통 이런 데 올려두지 않나? 나라면 그랬을 텐데. 몇 개의 손자국이 찍혀있긴 한데 누군가 여길 더듬어 본 건가? 아니야. 꽤나 힘이 들어가 있었는지 약간의 핏자국 같은 게 보인다. 책장에 죽자 살자 매달린 자국. 방금 뭐야? 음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어이, 김철수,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당장 나와! 어, 어, 그것만 찾고 나갈 거야. 빨리 찾아! 어디선가 향냄새까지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한다.
나를 보러 와줬구나. 나를 찾으러 와줬어. 이제야 다 모았어. 같이 갈 수 있어.
너 철수야? 바, 바, 반가워. 나, 나야. 잠깐 들어왔을 뿐이야. 정말이야. 철수인 것 같은데 누군가의 손끝에 굵은 줄 같은 게 붙들려 있다. 무언가 꼭 쥐고 있는 게 분명하다. 본능으로 눈이 천천히 줄 끝을 따라갔다. 저건 나무 상자? 아니다. 과, 관이다. 나무로 만든 관. 사람을 담는 관. 철수는 커다란 관 세 개를 줄에 매달아 바닥에 질질 끌어오고 있었다. 아!
의식이 희미해진다. 서서히 눈이 감긴다. 정신을 차린 곳은 분명 옷장 속이었다. 벽면에 머리를 기대니 긴장된 마음이 풀어지며 졸음이 쏟아졌던 것 같다. 아무런 기억이 나지 않는다. 드르륵 드르륵. 나는 원인 모를 소음의 악몽에서 헤어나올 수 없었다. 너무 어둡고 무서워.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내가 이곳에 온 곳을 아무도 몰라서 기다리고 기다려도 나를 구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다. 아, 깜짝이야. 그대로 기절했었다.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여전히 어둠 속에 갇혀 있었고 끝없이 반복되었다. 낮에는 늘 정신을 잃었고 캄캄한 밤이 되면 언제나 옷장 속에서 눈을 떴다. 이거 뭐야? 제발 나 좀 구해줘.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일어나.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눈부신 형광등을 보면서 나는 내 방에서 일어났다. 엄마! 나는 그 자리에서 엉엉 울 수밖에 없었다.
에? 갑자기 퀴즈? 고스트볼의 시간 엑스엑스이 생긴다. 엑스엑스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시간. 아, 틀리면 이렇게 되는구나. 어? 기회를 한 번 더 주네. 시간 제한. 어? 별다른 게임이 없고 스토리였어요? 어, 이게 끝인가? 다시 들어가서 이번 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퀴즈도 똑같아요. 고스트볼의 시간 제한이 생겼죠? 어, 신비가 선물로 바꿔준다고? 신비한 상자. 지금 돈이 있으니까 신비, 어, 신비 인형탈 획득. 또 강림 신발. 아, 아, 이렇게 또 아이템을 살 수 있구나. 아바타. 오, 여기서 입을 수 있어. 변경. 헉, 오! 아, 이렇게 변경되는구나. 난리 났네. <laughs> 꾸민 디자인 위에 신비아파트 캐릭터들을 또 이렇게 디자인을 입힐 수가 있어요. 현악귀 편 퀴즈는 이렇게 풀어봤고요. 다음 주 편 퀴즈도 또 접속해서 풀어볼게요. 하나씩만 있으니까 너무 슬퍼. 좀 여러 개 넣어주면 안 될까요? 어쨌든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점프 점프. 나랑나.